안녕.
찬이 잘 자.
안녕.
네. 내 못 떴는데.
하늘, 너는 왜 움직이랄 때는 안 움직이고 엄마가 안 움직일 때는 계속 움직이냐? 참, 아까 막 엄청 꾸물럭꾸물럭 됐는데.
얘는?
어, 걔도 거기다 놔둬.
여기?
음,
아니, 여기. 내 어디다 놔둬?
또 거기다 놔둘 거야?
네. 어, 사진 찍어. 어, 아, 나, 아, 찍어줘 마.
찍고 있어.
나 뭐 어떡해.
응. 찍고 있어. 여기.
아니다, 찍어.
찍은 거야.
아니야.